그래 건강해야 된다 하고 나는 120살까지 살아야 되고 265살까지 살아야 된다. 아멘.
아멘.
지금 간이 썩잖아요. 간이 썩으면 돼지 간을 집어넣어요, 이제. 내가 옛날부터 그랬어. 실제 그래, 지금. 줄기세포 맞으면 건강해져. 안 아프고 젊어져. 할아버지, 할머니들이 아가씨로 변한다니까, 아가씨. 아멘?
아멘.
얼마나 좋아. 이렇게 아프고 그러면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 재면은 좋고, 피곤하면은, 피곤하면 안마해봐. 건강이 좋고, 기가 살아.
아멘.
잘 먹으니까 그래. 그래서 왜 어릴 때 몸도 안 좋고 뭐한가 그랬더니 어릴 때 너무 먹었어요. 너무 먹어가지고. 그래서.